출발합니다. 국산 4등급 준종 7마리가 1800m에서 겨루는 4경주. 바깥쪽에서 6번 차밍퀸이 빠른 출발, 7번 불의 세계와 함께 바깥쪽에서 치고 나면서 먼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뒤쪽에 3번 서머파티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6번 차밍퀸 계속해서 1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7번 불의 세계가 여전히 2위. 이제 바깥쪽에서 외곽에서 서서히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는 3번 격차 목차 반발시차 접전 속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버티는 차밍퀸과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2번 캠프 데이비드, 안쪽에서는 5번 MK리가 추입해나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4번 스터닝 플래터가 4위권으로 밀려납니다. 선두는 6번 차밍퀸, 2번 캠프 데이비드, 안쪽 5번 MK리, 세 마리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5번 MK리 우인철 기수, 그러나 바깥쪽 버티는 6번 차밍퀸입니다. 6번 차밍퀸과 안쪽 5번 MK리, 여기에 2번 캠프 데이비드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6번 차밍퀸과 안쪽에 5번 MK리, 2번 캠프 데이비드가 바깥쪽 3위였습니다. 4번 스터닝 플래터는 4위.